자, 그 다음에 오월 모의고사 성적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예, 오모 이제 딱 수능까지 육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어, 오모 결과 간단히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모 결과 이거 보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laughs> 또 저희가 예측한 게 맞았나
네.
네.
틀렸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삼이죠, 오모.
네, 제가 다 풀어보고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는 작년 오모 사실 되게 쉬웠는데 이번 오모도 되게 쉬웠다는 결과고, 어쨌든 이제 쉬웠어도 이제 애들이 어디서 틀리는가를 잘 보면 일단 비문학이 일곱 개 중에 여섯 개다.
네. 네.
음.
예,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 일, 이 등이 다 과학기술 지문이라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일 컷이 언매 기준 구십오 점이니까 뭐 사실은 변별력은 갖기는 힘든 시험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삼 모 같은 경우에는 오답률 칠 등 문제가 한 육십팔 퍼센트 그랬거든요,
음.
음.
오답률이. 근데 그거보다도 오답률 지금 일 등이 오답률 낮으니까 얼마나 쉬웠는지를 예, <laughs> 알 수, 예.
어려운 문제가 없었다는 얘기네요. 제일 어려운 게 삼십오 퍼센트 오답률이었고, 그냥 경제 지문하고 인문 철학 지문이 떴지만 고난이도 문제는 아니었다.
네,
아니었습니다.
네.
예.
일 번 지문 같은 경우는요, 제가 풀어봤는데 이제 재진 시스템에 관련된 건축 지문이었거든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용어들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상식적으로 그림 그리면 따라갈 수 있는 지문이었고, 이게요, 제가 재수생 아이들도 조금 시간을 잡고 다 풀렸거든요. 정말 시간을 못 맞추던 아이들까지도 풀로 다 읽어냈어요.
음. 아마 남아 돌아요, 시간이.
네.
예, 남아 도는 시험이었고,
그러니까 백삼십삼이 만점 표준 점수니까 문제는 쉬웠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네.
예, 엄청 쉬웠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일 등급 커트라인이 구십육 점.
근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화작과 언매가 지금 평균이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언매 좀 잘하는 아이들이 좀 모여있을 가능성이 있네요.
그렇죠. 예.
네, 전통적으로 언매는 잘해왔고요.
네.
앞으로 그런 경향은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어쨌든 이번 오모 국어는 좀 쉬웠다라는 거고, 예, 그래서
네, 난이도가 쉬웠다. 이제 육모 때 이제 재수생들이 들어오면서 드디어 평가원 시험 문제를 한번 보게 되겠죠.
네, 네,
네.
이때 이제 한번 큰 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
네.
음.
요번에 오모 때 우리가 파야 될 거는 그 재수생이 안 들어온 거기 때문에 문제를 보다, 보다 보는 그 확통론하고 사탐론이 어떤 식으로 반응했는지, 지난 그 재작년에 과투에서 제가 오모를 보고서 아이들 대거 이동을
네,
바꿔주셨잖아요.
시켰잖아요.
그렇죠.
네.
육모 보기 전에. 요번에 모의고사의 분석은 그 재수생이 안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사탐론과 확통론 요거에 집중해서
음.
예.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일단 응시자 수는 이제 채점 결과 나오고 나온 다음에, 예, 나오니까 또 그때 가서 말씀을 얼마나 사탐 옮겼고 얼마나 확통 옮겼고를 말씀드리겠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수학인데, 수학은 이번에 어려웠어요. 예, 어려웠고요.
어려웠습니다.
어, 네, 제가 풀어봐도, 어, 재학생들에서 이제 시험이 치러졌잖아요.
그러네요.
재학생들이 풀기는 만만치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국어 기준으로 보면 미적분 칠십칠 점 맞은 아이가 국어 만점하고 만점보다도 표점이 높네요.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만큼 수학이 어려웠다는 거죠.
요번에는 수학으로 등급이 갈리는 그런 문제였겠네요.
예, 그러니까 수능에 당연히 이렇게 안 나올 거고요. 이게 국어 수학 이렇게 차이 나면 말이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예, 비슷하게 밸런스 맞출 거고, 그 옆에 오답률 보시면 오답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네 문제나 됩니다.
<laughs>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킬러와 준킬러 나누는 기준이었던 그 정답 십 퍼센트 미만의 문제가 네 문제나 포함될 만큼
음.
야.
이번에 수학이 어려웠다.
그러니까 확통은 팔십일 점이 그죠?
네.
등급 컷이고
등급 컷. 이것도
네.
미적분은 칠십일 점이, 칠십칠 점이 등급 컷인데 여기 오답률을 보면 미적분, 미적분, 미적분이 세 개나 있는 거 아니에요.
어려웠네요, 실제로. 음. 네.
그럼 미적분으로 등급 컷을 통과하는 게 더 쉬워요? 확통이 쉬워요?
확통이
확통이
확통이 쉽죠?
쉽죠.
쉽죠.
확통이 쉬웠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 이 세 문제를 확통한 애들은 안 풀어도 되는 건데 이 안에 확통 문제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럼요.
네.
그럼 확통은 다 맞추고 확통 틀린 아이들은 여기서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수원투에서 갔다.
이게 그 미적분 기준 조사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 차이가 사 점이라는 거거든요.
네.
음.
음.
한 문제밖에 차이 안 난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번에 확통에서 좀 까다로운 게 나왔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차이가 많고 적고는 확통 난이도가 어떻게 나올 거냐라는 얘기인데, 확통이 좀 어렵게 나와주면 차이가 많이 완화될 것
음.
그럼요.
같고,
음.
표점 차이가 줄죠.
진짜 어렵게 나오면 역전 현상도 생길 수 있겠다.
음.
네.
예, 근데 확통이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미적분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네.
좀 주목해서 보실 점은요.
예.
평균 보셔야 됩니다.
예.
확률과 통계 삼십삼 점 일일, 미적분이 오십오 점 이팔입니다. 여전히 기회의 땅이거든요.
예.
음.
만약에 뭐 제가 생각하는 게 어떠실지 모르지만
하위권 여기 있는 거죠.
네.
그럼요. 확통 런을 하시면은 일단은 본인이 잘한다 그러면 원투 확보하고 표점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아니, 확통으로 한, 한 팔십 분만 찍어도 일 등급이 나오는데, 예, 그 정도면은 확통으로 하도 전혀 손해가 아닌 거다. 그리고 표점 차이가 앞으로 갈수록 적어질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한을 둔 학교들이 많이 줄어서 서울대 외에는 지금 수학은 거의 다 풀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주요 대학들이.
예, 그 대, 예, 대비 방법을 한번 보시면, 네.
여기 보면은 삼 등급에서는 확통이 더 위에요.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상위권만 미적분에 있는 거고, 그렇죠?
네. 네.
삼 등급서부터는 확통이 더 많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대비 방법은 이제 재학생들에게 좀 까다로웠을, 예, 난이도가 됐을 것 같고요. 어, 제가 강조를 자꾸 드리는데, 이번에 그 오모 문제가 십이, 십삼, 십사 번이 사실은 어려운 문제였는데 기출에서 연계됐던
음.
음.
것들인데 애들은 못 푼다.
음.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기출 문제를 안 푼다는 증거가 되겠죠.
그렇죠. 기출 문제를 많이 안 돌리고 있다.
예, 그러니까 연산에서 오래 걸리니까, 왜냐하면 이번 해봐, 해봤던 계산이었어야 되는데 안 돌려보고 안 풀어봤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문제 풀 시간이 이번에 안 그래도 문제가 어려웠는데
네.
음.
정말 어려웠을 시험이고, 그러니까 대책은 똑같아요. 예, 기출문제집을 정말 이게 풀어봤다, 내가 머리에서 한번 계산이 돌았다 이 느낌이 돌 정도로 정말 많이 돌리셔야 되고요.
많이 돌려야 됩니다.
어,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 점, 삼 점 문제는 사실 센 문제집으로도 해결이 가능한 수준인데 결국 사 점짜리 열세 문제에서 결판이 나는 거고요. 예, 결국 자이스토리, 마더텅 이런 기출문제집을 얼마나 돌렸냐, 그리고 효자석 레드 같은 킬러 문항에 대한 거를 얼마나 돌렸냐에 대한 싸움이고, 자꾸 엔제 문제집을 자꾸 쓰는데, 예, 이번에 엔제틱한 문제는 제가 봤을 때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시험이 치러질 때마다 똑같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이 지금 못 풀고 있는 게 무슨 뭐 새롭게 나온 문제가 아니고 기출문제에서 연계돼서 나온 거를 못 풀고 있고, 못 풀고 있는 게 그냥 뭐 답을 낼 수도 있지만 오래 걸리고 있다. 예.
아주 간단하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평가원 기출문제 내는 교수님들이 평가원 기출문제에서 빠지면 그 사람이 교육청으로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예.
교육청 문제하고 평가원 문제가 정말 그렇게 다른 형식입니까?
아니죠. 예.
그러니까 국어는 내가 비슷비슷하고 수학도 비슷비슷하고 참고가 아니에요.
기출은 참고하죠.
선생 풀이 도는 거예요. <laughs> 평가원에 계셨던 분한테 또 의뢰를 하는 게 괜히 이상한 분한테 문제 내라, 내라고 하면 이게 문제 이상하게 내면 큰일 나거든요.
안 되죠. 그럼요.
이거 수능 문제 한번 이상하게 되면 나라가 뒤집히잖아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수능 문제는 아무나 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기출 문제를 낼 수 있는 과목별로 풀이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들 풀이. 이게 정해져 있단 말이죠. 이게 로테이션이 계속되면 평가원 갔다가 그 다음에 교육청 갔다가 이게 돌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출문제에서 문제 내는 게 아니에요. 내던 사람이 또 내는 거지.
사람이 똑같은 거죠. 예.
그쵸.
문제를, 기출문제를 보고 내는 게 아니고 내는 사람이 계속 내기 때문에 지가 내던 식으로 내는 건데요.
그죠.
그러니까 수능을 아주 많이 기출문제 풀면은
예.
보여요.
일 번, 칠
<laughs>
보여요.
번,
예.
어.
몇 년도 몇 번, 몇 번은 문제 내는 쪼가 같아요.
진짜 보여요.
어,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끝에 이 사람은 조사를 이렇게 쓰고 여기서는 이런 표현을 쓰는 게 이 사람의 습관이에요.
지금 소장님도 여러 해 동안 수능 국어 보셨잖아요.
음.
대충 어느 분인지 같은 사람이게 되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수능 국어는 제가 어떻게 찍냐 하면 요번에 이제 비문학 같은 경우가 데카르트, 베이컨이 잘 안 나와요. 이제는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요새는 그 로티, 비트겐슈타인, 하버마스, 철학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다양한 철학자가 나오네요.
그리고 무-, 그다음에 법에서도 형법이 자꾸 나오는 게 형법 교수가 들어간 거예요.
음.
민법에서도 물권법이 자꾸 나온다고. 옛날에 물권법 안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물권법 교수가 들어가서 그걸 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문제를. 그러면 이게 물권법이 요, 올해 나올 거냐 내년에 나올 거냐 후년에 나올 거냐 문제지, 물권법은 이미 지문 풀에 많이 엄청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물권법의 지문 풀에 들어가 있는데 그 물권법의 지문 풀을 봤더니 곽윤직 교수님 문법, 민법, 문법, 물권법 책에서 예문을 따왔더라니까요. 그러면 고삼 정도 되면 물권법이 나오면 곽윤직 교수님 물권법 책을 같이 읽어줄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제학 같은 경우는 이준구 교수님 책을 같이 읽어줄 필요가 있는 거고, 철학 같은 경우에는 누구죠? 강신주 선생님 책에서 뜯는 경우가 있더라고. 철학 대 철학에서. 그러면 그 부분을 보면서 강신주 선생님의 철학 대 철학을 같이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강신주 선생님이 평가위원으로 출제위원 들어갔다는 게 아니고요. 출제위원 책상에 강신주 선생님이나 이중구 선생님이나 곽유준 선생님 책이 있고 그걸 참고한다는 거예요. 그거를 많이 풀다 보면, 제가 하도 가르치다 보면 어느 부분을 참고했는지가 나오는 거고요. 요새 어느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나오냐면 당연하겠지만 에이아이나 지피티 관련된 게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럼 에이아이 관련된 교수가 국어 출제위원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네.
얼마 전까지는 반도체 관련된 교수가 지문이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럼 반도체를 전공하신 공대 교수님이 국어 출제위원에 들어가셨다는 얘기예요.
네.
이거를 판단을 하는 거는 기출문제를 보면 아, 어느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들어갔구나가 아는 건데 수학은 이런 분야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같은 시험 범위 내에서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열 명의 출제원이 있다고 그러면 출제를 해보시면 알아요. 문제 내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내던 식으로밖에 못 낸다는 거죠. 자,
네, 그러니까 기존의 문제집이 얼마나 많은데 왜 자꾸 <laughs> 새로운 엔젤을 찾아서 푸는 건지 이해가 도무지 안
그럼
네.
된다는 거고요.
여전히 기출을 푸는 게 의미가 있고 백팔십이 일 남았거든요.
네.
기출문제 정말 어느 것들이 어디에 나왔는지 기억하는 수준까지 달달달달 푸는 것들이 의미 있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단언코 선언해드리면 센, 자이스토리, 마더텅, 효자석 레드 이런 것만 끼고 풀어도 무조건 팔십 점은 넘길 수 있는, 예, 그런 시험이라고 보시면 앞으로 수능이 그렇게 될 거다라는
네.
음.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또 연산을 계속 세게 때리고 있어요. 그래서 연산에 제가 정말 손으로 놀리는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 계산이 내가 머리로도 암산으로도 한번 해보는 노력을 하시면 앞으로 시간이 점점 맞춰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병철 원장님한테 얻은 수학 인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아이들이요, 수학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가 자꾸 백 점을 맞겠다는 걸 각오를 하고 들어가거든요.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자꾸 제가 요새 시험을 제가 보잖아요. 보고 제가 느끼는 건데 네. 자꾸 아이들은 건방을 떨어요. 뭐냐면 수능에서 자꾸 최고 점수를 찍으려고 합니다.
음.
그게 그렇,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능은 내가 만났던 문제를 만나는 게 아니라 다 새로운 문제가 나와요. 유형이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새로운 문제를 만나는데 내가 무조건 백 점으로 마음 갖고 들어간다? 한 문제가 당황 떠버리는 순간 그게 구십육 점이 되는 게 아니고 팔십 점, 칠십 점대, 육십 점대 쭉 내려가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 문제에서 막혀서 그렇게 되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특히 수학에서 가져야 될 마인드는 최고 점수를 찍겠다는 목표도 되게 중요하지만 최저 내가 몇 점 정도는 내가 확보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험을, 시험을 들어가야 구십이 점 다음에 구십육, 백이 있는 거지, 그냥 백 점을 애초에 마음 갖고 들어가면 한 문제에 당황했을 때 그 여파는 상당히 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확보하겠다.
자, 지금 오늘의 핵심입니다. 오월 모의고사 보고 탐구.
네.
지금 바꿔도 늦지 않으니까.
어, 맞습니다.
네.
지금 바꿔도 늦지 않으니까 한번 볼게요.
네. 가채점 결과긴 하나 이제 물, 이번엔 이가 다 포함된 시험이어서 조금 더 의미 있었던 탐구 데이터인데요.
어, 쭉 보시면 위에 건 다 사탐이고 밑에 거는 과탐인데, 일단 사탐부터 보시면 역시 경, 최고 점수는 경제, 예, 칠십칠 점을
와.
자, 이제 경제가 칠십칠 점인데 이 등급 컷이 삼십육 점이라는 거
기록했고요.
<laughs>
보셔야 돼요. 이 등급 컷.
예, 제일 낮다는 거. 삼 컷도 제일 낮다.
예, 삼 컷도 이십칠 점. 근데 최, 최고점 칠십칠 점. 자, 제가 미는 과목이 뭐죠? 생윤, 사문,
생유나 사문.
경제
경제 이렇게 밀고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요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제 아시게 될 것 같은데요.
더 올라가는 효과가 나와요.
경제에 대해서 공포심이 있는 분들 공포심 가질 필요 없어요. 수학이 삼에서 사 등급 정도만 나와주면 경제 공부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수학이 사-, 수능에서 삼, 사 등급만 나와주면 경제 공부하는데 아무 문제 없으니까 경제로 오시고, 저는 최고점을 노리는 친구는 경제 생윤. 왜 사문은 좋긴 좋은데 그 도표 해석이 어떨 땐 맞고 어떨 땐 틀리는 수학 킬러 문제 같기 때문에 심리적 안정감을 갖기가 쉽진 않아요.
왔다 갔다 하죠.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번에 경제 보시면요. 이 등급 컷이 삼십육 점이잖아요.
응?
아마 제 생각에는 소장님 말씀을 듣고 조금 못하는 아이들도 표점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조금 넘어온 게 아닐까요?
아, 저 이제는 하위권들이 얼로 가야 돼요. 내가 경제를 좋아하고 싫어하고 필요 없이 얼로 가야 돼요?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경제로 가야죠.
경제로 가야죠.
경제로 가야죠.
이십칠 점이 컷인데.
네.
그러니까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거는 물론 다 중요한데요. 간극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컷과 이 컷의 차이, 이 컷과 삼 컷의 차이를 보면 일 컷과 이 컷의 차이가 가장 큰 과목이 경제고요.
그렇죠.
팔 점 차이.
응? 응?
예, 어디도 사탐에서 팔 점 나는 거 없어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컷과 삼 컷 차이도 구 점으로 가장 큽니다. 그 말인즉슨 경제는 상위권이 요만치 있고 하위권이 정말 많이 있다.
네.
음.
이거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그러면 컷을 따기 위해서도 경제를 가는 거고요.
예, 예.
네.
삼 등급 받기 위해서도 경제 가시고 하위권 일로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경제가 이해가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했는데도 세계지리를 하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셔야 되네요.
네.
아니요.
<laughs>
만점 받고 육십구 점인데 하나 틀리면 일 등급, 두 개 틀리면 이 등급.
아, 그렇습니다.
여기는 삼십칠 점이 삼 등급 컷이고 여기는 삼십육 점이 이 등급 컷인데 이런 거를 선택하면 되겠냐는 거예요.
이 등급 컷.
안 된다는 거죠. 세계사 해야 되겠습니까?
사십팔 점.
<laughs>
예?
예.
이거 해야 돼서 사, 그러니까 이런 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동아시아 사탐.
어떤 걸 하면 안 되는 거냐면 요걸 보셔야 돼요. 하나 틀려야 일 등급이 되는 과목인데, 어? 막판에 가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냐고요.
맞습니다.
막판에 가면. 근데 이제 과학이 대박이죠.
네, 과학은 <laughs> 네, 원투의 차이가 또 명확하게 드러나죠.
자, 볼게요.
네.
물리 만점 받으면 몇 점?
칠십이 점.
칠십이,
화학 시-, 몇 점?
칠십칠.
칠십칠,
생원 만점 맞으면?
육십구.
육십구, 세지하고 똑같습니다.
세지하고 똑같네. 자, 생명과학 원하는 노력하고 세지 원하는 노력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laughs> 천양지차죠.
<laughs> 네.
오십 배 차이, 오십 배 차이.
<laughs>
지구과학 만점 받으면 얼마?
육십구 점.
그동안 지구과학 원이 좋은 과목이었죠?
그렇죠.
네.
얘네들 다 어디로 간 거죠?
다
사탐.
사탐으로.
음,
지구과학 원 했던 애들은 다 어디로 간 거예요?
사탐.
사탐 원으로 갔을 가능성이 크네요.
사탐으로 간 거예요. 팔십 퍼센트는 사탐, 이십 퍼센트는 지투.
투.
투. 그렇죠.
자, 그랬더니 지투는 얼마 됐어, 만점이?
팔십이 점
자,
팔십이 점.
됐습니다.
점수 차이가 얼마?
십삼 점.
이야,
십삼 점. 생투는 얼마?
팔십일.
팔십일 점.
점수 차이 얼마? 생원하고 십이 점.
십이 점.
화학원 얼마? 팔십일.
팔십일 점.
팔십일.
화학 원, 화학 이하고 화학원 차이 사 점.
사 점.
사 점 차이 나네요.
물투?
십삼, 십삼 점. 예, 팔십.
자, 이,
<laughs>
어.
이거를 해야 돼요? 이거를 해야 돼요?
투를 해야죠. 예.
<laughs> 과학을 해야 된다면
어딜 가도 투를 해야 돼요. 어딜 가도.
이걸 해야 돼요?
투를 해야죠.
이걸 해야 돼요?
투를
예.
어딜 가도 투를 해야 됩니다.
해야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로직이에요.
삼 컷 보세요. 삼 컷. 삼 컷이.
<laughs>
<laughs> 예.
이십이, 이십이, 이십일.
야, 이게 절반도 안 맞는 성적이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재수생들이 딱 들어오는 순간 재수생, 물화생, 원 했던 애들이 못 옮기잖아요.
반타작 못, 예.
네.
네.
재수생, 물화선 했던 애들은 이 컷하고 일 컷하고 삼 컷이 쭉쭉쭉쭉 올라가는 모양 보여줄 거고요. 하위권들이 몰리는 과목일수록 일, 이, 삼 컷이 쭉쭉쭉쭉 내려가는 현상이 보여줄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 물리원, 화학원, 생원, 지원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거고, 지금 올해가 이렇잖아요. 내년에는 이거는 정말 물리 하나 틀리면 삼 등급, 두 개 틀리면 사 등급, 세 개 틀리면 사 등급 더보다는 뭐 큰 차이 없겠네.
점점 최고죠, 최고. <laughs> 네. <laughs> 네.
뭐 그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게 감정을 걷고 숫자를 보시라는 거죠. 우리 아이가 물화생지 원을 잘하고 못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고 그 점수를 갖고 대학을 가는 거기 때문에 감정을 벗고 뭐하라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라.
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죠. 인간은 이성의 동물이다.
네.
제가 조금 그 two 과목들 one cut도 표점을 조사해 봤는데요. 화학 one을 제외하고는 one cut조차도 그 물원, 화원, 생원, 지원, 어, 화원은 제외네요. 요 아이들의 만표점보다 더 높았습니다.
네, 제가 안타까운 게 사실 하나 있는데, 제가 최근에 선택 과목 갖고 상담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컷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뭐라고 하시냐면, 아, 그럼 투가 어려운 거 아니냐.
<laughs>
예, 투가 어려우니까 컷이 내려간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laughs> 그 경제가 어려운 거 아니냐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들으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시, 이게 시험을 봐보면 정말 이, 이 시험지를 딱 받아보면 원, 투 두 개를 동시에 받으면 이 차이가 투가 어려운 게 아니고 더 쉽, 쉬운데 애들이 못해서라는 걸 정말 아실 수 있는데, 다 어디서는 다 one만 가르쳐보고, 아, 이래서 지금 two가 어려운 거 아니냐, 그래서 애들 다 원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저는 안타깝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 사십 점, 사십일 점, 사십이 점, 사십일 점 받은 애가 물리원, 화학원, 생원, 지원 만점 받은 아이보다 표점이 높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 표점만 높아? 여기다는 가산점이 오 점인데.
서울대 같은 경우는 가산 오 점이
예.
플러스 가산점이 오 점이 붙어버리니까 표점도 높은데 못 가지죠?
있죠. 투 투. 가산점까지
가산점이 붙으니까
가산점.
붙잖아요.
서울대, 공대나 서울의대 가기가 쉬운 거야, 어려운 거예요? 원하는 애는 불가능한 거고요.
그럼요.
만점을 맞아도.
예.
투하는 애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 등급 컷만 맞아도 가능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하셔야 되는 상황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목표가 서울대냐 서울대가 아니냐에 따라서 물리원이냐 물투냐를 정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가 아닌 아이들은 투 쪽에서 강점이 있으면 투로 가시고 없으면 다 어디로 가야 돼요? 사탐으로 가시고 서울대든 서울대가 아니든 여기 남아있지 마세요.
네.
<laughs> 아,
거긴 아니다.
여기서는 일루 탈출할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일루 탈출할지 문제만 있는 거지, 여기는 이러다 그럴 줄 알았지 하는, 우물쭈물하다가 그럴 줄 알았지 하는
고민하셔야 됩니다.
네.
가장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는 거고요. 지금 고이들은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 탈출 준비하셔야지 막판에 겨울방학 때 딴 과목 공부하다가 공부하다가 밀리면 후반부에는 아는데도 탈출 못합니다.
맞습니다.
네.
내가 하는 걸 하게 되는 게 인간인 거고,
그래서 밑에 전략 적어드렸죠. 예. 과학탐구 한다면, 막 서울대 자연계열 간다면
네.
두 과목 두 개.
투를 해야 되고, 사탐론을 하신다면 경제생윤 사문으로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그래서 이 부, 삼 부 오늘 간단간단하게 그 하고, 자, 중일, 중이, 중삼, 고일, 고이, 고삼 어느 학년은 상관없고요. 초등학생도 상관없고, 저희는 목표가 실용적으로 더 좋은 대학을 보내는데 모든 걸 집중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머리가 좋아져야 되고, 중학교 때는 수능 과목과 내신 과목을 잘 좋아하시고 생각해야 되고, 중삼 때는 고교 선택을 잘해야 되고, 사월 중간고사, 칠월 기말고사가 입시의 구십 퍼센트라는 거 이해하신다면, 그리고 통사 통과가 완벽하게 바뀐 입시라는 거 육모 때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유월 모의고사가 이렇게 기다려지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자, 돈이 없어 공부 못하는 아이 없도록, 그 다음에 그 정보가 없어 공부 못하는 아이 없도록, 수능 공부할 방법이 없어 공부 못하는 아이 없도록 민성원 연구소와 예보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